케이크를 만드는 게 좋았어요.
네, 재밌었고 만드는 걸 워낙 좋아해요. 재밌고 신났어요.
매달 한 번씩 행복한 베이커리에서 그 케이크 만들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쉬운 디자인으로 구성을 하였고요. 그리고 매달 조금씩 변형해가지고 조금 지루하지 않게 좀 신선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저희 케이크 만들 때 그 짜는 부분에 있어서 평소에 보지 않았던 디자인 또는 해보지 않았던 걸 했을 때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또 다른 디자인으로 조금 더 반응이 좋게끔 이렇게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. 배우려는 의지가 굉장히 좋았고요. 그리고 또 반응도 굉장히 좋았고, 어, 이 지금 만드는 거를 또 현장에서 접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되고 저 또한 거기에 따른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